이건 딱 중국집에서 먹는 중국집 옛날 음,
음, 만두.
군만두 같은 그런 느낌?
군만두.
음. 튀김옷이 상당히 그래도 바삭한 편이고 안에 내용물도 알차면서 냄새도
음.
안 나고.
나지 않는.
나는 네 개.
저도 네 개.
네 개? 난 세 개 반.
음, 이거는 쌀 군만두여서 그런지 만두피가 좀 두꺼운 느낌이야.
음.
처음 씹었을 때 좀 묵직하게 들어가는 느낌.
바삭
음. 음, 조금 향이 있어.
향이 나지 않나?
약간 생강향?
음.
만두, 왜 한국에서 먹는 그런 맛있는 만두 향.
음. 불쾌하지 않는 향.
음.
간이 조금 센 것 같아.
같아.
음. 네 개.
나도 네 개.
네 개?
음, 음.
나는 비비고 쌀 군만두는 세 개.
모양이 제일 이쁘게 생긴 것 같아.
색깔이 예쁜 거야.
일단 안에 당면이 꽉 차 있고.
음. 후춧가루 맛이 좀 나네.
강.
딱 먹었을 때 맛이 김말이 내용물에 있는 그 맛이야.
음. 맞아, 맞아.
그리고 만두피가 진짜 바삭해.
국물.
음.
떡볶이하고 먹으면은
음.
음.
어울릴 것 같아.
맞아. 여기에 이제 국물 떡볶이 딱 찍어가지고 안에 완전 자박자박하게 딱 넣은 상태에서 한입 하면은 맛있을 것 같은.
이것도 네 개인데요. <laughs> 다 맛있는데?
나는 요거 세 개. 해태 당면 야끼 만두.
음. 육안으로 봐도 우리가 항상 떡볶이집에서 같이 먹는 그 야끼만두. 그냥 딱 당면만 들어있어. 깔끔한 맛. 찐만두 당면 그거랑 비교를 했을 때는 간이 약간 덜 세.
음.
확실히.
그래서 떡볶이하고 먹으면은 좋을 것 같아.
그리고 음. 음.
나는 이거 사 점 오.
사 점 오?
응.
어.
나는 이거는 삼 점 오.
삼 점 오.
음. 음. 떡볶이랑 같이 먹으면 너무 맛있을 것 같긴 한데, 그러니까 떡볶이랑 먹, 드실 때는
응.
음.
해태에서 나온 당면 야끼만두를 더 추천한다.
응.
만두피가 너무 바삭해. 음. 그리고 진짜 얘는 무난한 맛.
음.
음.
맛 괜찮은 것 같아.
음. 얘도 맛있는데? 얘도 네 개인데 나는.
나도 얘도 네 개.
음. 깨끗한 맛, 무난한 맛, 딱.
아쉬운 거는 좀 작아.
음.
음.
그러니까 한 입에 들어갈 수 있는 크기?
음. 이것도 많이 먹던데. 이것도 케이타운 야끼 교자랑 거의 비슷한 사이즈, 좀 작은 사이즈. 뭔가 소리부터 좀 더 바삭한 소리?
일단 만두피 식감은 바삭바삭한
음.
음, 바삭바삭.
식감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얘도, 얘도 냄새 안 나. 네, 얘 사.
사.
저도 네 개.
나는 세 개.
음, 나는
그냥 보통인 것 같아요. 음. 내가 봤을 때는. 얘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길다래. 제일 긴 것 같아.
일단 속이 되게 알찬 느낌이고,
고기가 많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.
음, 맞아요. 고기가 많이 들어있어.
그거 치, 그거 치고 냄새가 안 나.
음.
고기 냄새 안 나서 좋아.
근데 요 끝에 무슨 향이 나.
음.
어, 응. 저거야. 부추.
음.
부추향.
이거는 향이 좀 강하다고 해야 되나? 그래서 조금 아쉬운 감이 있는.
사?
나 세 개 반.
나는 오뚜기 납작만두는 두 개.
두 개?
음.
나는 얘 약간 고기 냄새 나는 것 같은데.
그래?
음, 뭐 향이, 향이 나.
약간.
향이 나는데 이게 막 엄청 깔끔한 향 같진 않아서 이게 부추인지 고기랑 이게 다 섞여서 그런 향이 나는 건지.
음. 나는 고기향은, 고기향은 안 났어.
네. 안녕하세요. 하나씩 가져가시고.
이거 돼지
얘는 먹자마자 고기 냄새 나.
그래?
못 먹겠어.
음.
얘는 빵점. 얘는 별 한 개 주기에도 아까워.
얘는 안 살 것 같아.
음. 별 하나 주기에도 아까워요.
주시면 음, 나도 하나.
저도 하나.
그 다음에 이제 백설 두루두루 만두.
음.
바로 이 녀석.
두루두루. 이거는 딱 육안으로 보기에도
맛있는데?
이것도 고기 냄새 전혀 안 나고.
음. 바삭바삭하고 맛있어.
아니, 당면이랑 야채랑 고기가 그래도 골고루 섞여 있고 좀 곁에 겉에 있는 좀 피? 피 사이사이의 그 공간이 거의 없을 정도로 어, 꽉 차 있어요.
꽉 차 있어.
난 얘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.
두루두루.
그냥 만두만 먹으라고 한다면 내 개인적으로는 백설 두루두루 만두가 가장 그래도 괜찮은 것 같고.
음. 만약에 이제 그러면은 베스트 쓰리를 뽑아보자.
두루두루, 두루두루 만두, 그리고 얘
백설 두루두루 만두. 음.
음.
오뚜기 납작만두.
음.
그래서 나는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. 일단은 내가 얘를 평점 점수를 많이 줬기 때문에.
음.
자기는? <coughs> 원디님은?
나는 백설 두루두루 만두를 일단은 제일 맛있게 먹은 것 같고요. 그 다음이 해오름, 해오름 북경만두가 그래도 괜찮게 먹은 것 같고.
음, 북경만두.
그럼 나는 세 번째는 만약에 비비고 쌀, 쌀 군만두로 할 것 같아.
비비고 쌀군만두? 그래? 나는 만약에 이제 집에 이게 만두가 있어.
쌀.
나 군만두가 먹고 싶어. 그럼 나는 비비고 쌀 군만두, 그 다음 백설 두루두루, 그 다음에 나는 이거
음, 음, 음.
케이타운.
야끼 야채, 어 케이타운 야끼 교자.